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이 마지막 특별 새벽 기도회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표정에서 슬픔이 느껴지십니다. 너무 빨리 끝나는구나, 시작한 지가 어제 같은데 라는 마음이 느껴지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특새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특새의 마지막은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입니다. 예, 아침에 기도를 시작했으면 저녁도 기도를 마쳐야 되겠죠. 그래서 특새의 아쉬움을 오늘 금요 기도에 오셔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은혜 나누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눈을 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째 날 믿음의 눈을 떴죠. 믿음의 눈을 열면 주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할 수가 있죠. 믿음의 눈이 열려야지만 신앙의 삶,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사랑의 눈을 떴습니다. 사랑의 눈을 뜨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이죠. 내가 아무리 큰 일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선교를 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주의 일이 아닙니다. 나의 의가 되는 것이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사랑의 눈을 뜨게 되면 셋째 날 복음의 눈이 열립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이죠. 그 십자가의 부활의 그 복음을 아는 사람들은 머뭇거리지 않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내 몸을 못 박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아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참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복음을 알게 되면 굳이 이기려고 다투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습니다. 내가 죽어도 주님이 나를 다시 살려줄 것을 믿기 때문이죠. 넷째 날은 은혜의 눈을 떴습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값없이 주신 선물이 은혜죠. 내 힘으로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주셨습니다. 천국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나의 삶이 은혜입니다. 가정도 은혜고 자녀도 은혜고 직장도 은혜고 내가 이 새벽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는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비로소 내 안에서 무엇이 나옵니까? 감사가 나옵니다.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표정이 다릅니다. 말이 바뀝니다. 행동이 바뀝니다. 부드러워집니다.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왜 화가 납니까? 은혜를 기억하지 못해 화가 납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은혜를 모르게 되는 거죠. 우리 은혜를 알게 되면 모든 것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은혜에 눈뜬 자의 삶이었습니다. 은혜에 눈을 뜨게 되면요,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 너무나 크니까, 감사하니까 복음을 전하는 시작이 바로 복음이며 은혜의 시작입니다. 오늘 마지막 소망에 눈을 뜬 삶, 소망에 눈 뜬 삶이 어떤 삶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살만하십니까? 네, 형편은 좋으십니까? 아멘. 예, 역시 믿음으로 고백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뉴스와 사회 환경을 보면 그게 녹록하지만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물가가 너무 올랐는데요. 어, 며칠 전에 교역자들하고 어, 식당에 갔습니다. 보통 식당에 가면 기본적으로 반찬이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깍두기하고 김치. 그런데 김치 맛이 틀려요. 이상하다 싶어서 계속 뒤적거려 봤더니만 김치가 아니라 양배추 무침이었습니다. 물어보면 김치가 너무 비싸대요. 한 포기에 이만 원 가까이 한다고 합니다. 이 마트에서는 김치를 살 수가 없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김치 가격이, 배추 가격이 소고기보다 더 비싸다고. 이제는 김치에다가 고기 사달라는 말이 아니라 김치 사달라는 말을 해야 된다고. 그 정도로 물가가 오르고 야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이 힘들죠. 이것이 오늘날의 삶입니다. 물가는 점점 오릅니다. 두 가지 빼고 다 오릅니다. 안 오르는 것 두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 성적하고 내 월급은 안 오릅니다. 나머지는 다 오릅니다. 뭐 하늘을 치솟아서 오르는 게 바로 이제 물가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주 보니까요, 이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기록적인 폭우가 왔다고 합니다. 특히 김해에 보니까 이틀 동안 사백이십팔 밀리미터의 비가 와가지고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있고, 특히 이 김해에 가야 고분이라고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됐는데 그게 무너졌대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자연재해죠. 기상이변입니다. 폭염과 폭우, 홍수, 태풍, 이 모든 기상이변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 자주 일어나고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미국과 호주에서는 산불이 일어나고 토네이도 일어나고 정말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살기 힘든 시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끝인가요? 북한에서는 매주 우리에게 선물을 보내줍니다. 오물풍선으로 쉬지 않고 보내주고 있습니다. 정치는 어떻습니까? 정치는 말하기도 싫습니다. 답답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이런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직장을 구하지 않냐고, 왜 결혼하지 않냐고. 왜 그럴까요? 왜 직장과 왜 취업과 왜 결혼과 왜 출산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없기 때문일까요? 희망이 없습니다. 나아질 거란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점점 이 세상은 경제도 자연환경도 어려워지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기 한 몸 보살피기도 힘든데 미래를 기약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이라고 많은 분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무슨 현상이 많아지냐면 정신병들이 많아집니다. 질병이 많아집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점점 많아집니다. 이번 주 화요일 한 청년을 만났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냐면 마지막 인사한다고. 이 서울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살다가 이 청년이 자매인데 우울증이 온 겁니다. 밤에 잠을 못 자요. 밥도 못 먹습니다. 새벽기도 나오고 기도하고 많이 도와줬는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 우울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부모님이 올라와서 짐을 다 싸서 데리고 내려갔습니다. 자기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이 우울증이 믿음 없어서 생긴다고 볼 수 있지만요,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찬양을 누가 작곡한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네, 저는 직접 만나봤습니다. 대구에 있는 민옥이라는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이 찬양을 만들고 한동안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은혜로운 찬양을 하고 찬양 사역을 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무엇이 찾아온다고요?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내가 새벽기도 잘 드려도 우울증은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 삶 가운데 갑작스러운 고난과 환난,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이 나오시죠. 주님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이 세상의 현실이 두 가지 더 남았거든요. 사르코 캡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사르코 캡슐. 예. 이천, 이게 올해 구월 이십사일 날 스위스에서 사르코 캡슐이라고 자살 캡슐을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서 육십 세 미국 여자가 들어가서 스위치를 딱 누르고 오 분 안에 자살했습니다. 이걸 조력 자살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오늘날 퍼져가고 있습니다. 삶을 살기 힘드니까 목숨을 끊고 싶은데 조금 더 편안하게 우아하게 고통 없이 죽고 싶어서 캡슐을 만들었습니다. 샤르코 캡슐이라고 이 스위스에서 실제로 시행되었습니다. 이 극단적 선택하면 한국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하루에 서른여섯 명, 일 년에 만 삼천 명이 극단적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반대로 출산율은 영 점 육칠 명. 한쪽에서는 극단적 선택을 하고 한쪽에서는 자녀를 낳지 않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고 자녀도 낳지 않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죠. 무엇이었기 때문입니까?
소망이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도 없고 경제적인 여유도 없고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극단적 선택을 하고 자녀를 낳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한국, 오늘날 우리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왜 소망이 없다라고 우리가 말합니까? 그 이유는 한 가지죠. 소망이 없는 이 땅에서 소망을 찾으니까 소망이 없는 겁니다. 이 땅은 소망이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의 소망을 찾아야 소망을 발견할 수 있지, 이 땅에서 아무리 밤새도록 찾아도 소망은 발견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늘의 소망을 찾을 때, 소망의 눈을 열 때 이 땅의 문제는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힘들어하는 그 문제, 나를 고통스러운 그 문제는 하늘의 눈을 열 때, 소망의 눈이 열릴 때 주님께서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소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은 산 소망과 죽은 소망으로 나누는데요. 산 소망이 무엇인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하늘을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여기 보면 산 소망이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가 산 소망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산 소망은 죽음을 이겨야 됩니다. 죽음을 이기지 못하면 그것은 산 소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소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바라는 모든 소망들은요, 죽은 소망입니다. 죽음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죠. 돈, 권력, 물질, 주식, 땅, 모든 것은 죽은 소망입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산 소망의 조건은 하늘에 간직한 것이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늘에 간직한 소망이어야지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땅에 있는 소망은 썩어집니다. 없어집니다. 변합니다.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간직한 소망은 그 누구도 손댈 수 없습니다. 변하지 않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져갑니다. 그게 소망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든다. 그건 소망이 될 수가 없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소망은 더 커져가고 그 소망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자녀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함께 기쁘게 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참된 소망이고, 그 소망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에 소망이 있습니다. 교회에 구원이 있습니다. 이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교회는 날로 성장하고 부흥하고 커져가야 되겠죠. 세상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만 소망이 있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은 교회를 떠날까요? 왜 사람들은 교회를 멀리하게 됩니까? 왜 손가락질합니까? 그것은 그들이 교회에서 무엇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까? 소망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 교회에 살아가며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소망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눈을 떠서 소망을 가진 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주님을 보게 되고 소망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으로는 예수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산 소망입니다 말하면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요. 오히려 그들보다 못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세상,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번 주간에 우리 합동총회, 총회를 열렸는데요. 그 총회에서 통계가 나왔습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합동 이 교단에서 교인 수가 작년 대비 십만 명이 줄었습니다. 교회는 팔십여 개 줄었고 목회자는 이백 명 이상 줄었습니다. 계속 줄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소망을 보이지 못하니까, 소망을 느끼지 못하니까 교회에 나오던 사람들조차 실망해서 떠나는 겁니다. 전도되는 것이 아니라, 전도가 아니라 오히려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교회 생활 하는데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세상보다 더 심하다라는 말을 하고 떠나는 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내가 소망의 눈을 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망을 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직장에서, 우리 가정에서, 학교에서 내가 소망의 눈을 떠 소망의 삶을 산다면 그들은 소망을 보게 될 것이고 교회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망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그들은 여전히 세상에서 죽은 소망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속화라고 합니다. 세속화. 세속화는 무엇이냐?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죠. 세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세속화되고 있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고 세상의 물질과 권력과 이 성공과 인기가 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세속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빛과 소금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희생입니다. 소금은 녹아져야 되고 빛은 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언제부터 소금이 녹지 않습니다. 빛이 타지 않습니다. 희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밖에 버려져 밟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소망의 눈을 뜰 때 우리는 봉사할 수 있습니다. 소망의 눈이 열릴 때 우리는 희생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주님께 나의 물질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소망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소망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 본문이 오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인데요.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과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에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 넘치기 원하십니까? 소망이 넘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소망이 넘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소망이 열릴 때 광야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으로 만나와 메추라기 생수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가뭄이 있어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죽을 죄인이라도 우리를 위해서 누굴 보내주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이것이 소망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소망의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십니다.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런 소망의 눈을 뜨게 되면 우리의 삶은 바뀝니다. 첫 번째, 소망의 눈을 뜬 자들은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기쁨이 없다는 것은 소망이 없다는 것이죠. 새 하늘과 새 땅, 지금 여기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저 천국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믿으실 때, 지금 내가 사는 환경이 힘들어도, 내 집이 불편해도, 어려워도, 내 육체가 조금 아파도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볼 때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지 못하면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죠. 불편하기 때문에, 불평은 불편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불편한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이 불편보다 더 큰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게 되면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망가져도, 내 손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소망 있는 자들은 기뻐하게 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삶이었죠. 믿음의 선배들의 삶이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들은 기뻐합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또 소망에 눈뜬 자들은 이 땅에서 아둥바둥 싸우지 않습니다. 왜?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영원하다면 싸워야 되겠죠. 빼앗아야 되겠죠. 이겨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으면 굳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왜? 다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을 소유한 자입니다. 다 가졌습니다. 근데 왜 싸우십니까? 무엇이 부족하십니까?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고 천국이 나의 소망이 되는데 무엇이 부족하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의 소망이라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이미 승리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또 소망의 눈을 뜨게 되면 환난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한 고통, 이 나의 죄 때문에 받는 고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다 보면 이 땅에서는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 땅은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사단의 지배 아래 있기 때문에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다 보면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로마 삼 장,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게 되면 환난을 당하게 되지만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환난 중에 인내할 수 있습니다. 연단 중에 소망을 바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소망에 눈을 뜬 자의 삶입니다. 이 소망이 왜 필요합니까? 환난 중에 필요한 것이 소망입니다. 우리는 어떤 환난 가운데도 소망을 붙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어머니들은 다 경험해 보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보면 남자들보다 누가 더 믿음이 좋습니까? 여자분들이 믿음이 좋습니다. 여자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고 더 사랑하죠. 왜? 이 소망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해산의 고통이 이 소망의 고통입니다. 아이를 낳을 때 고통스럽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이 해산의 고통입니다. 그런데 그 해산의 고통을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왜 참으십니까? 해산의 고통 이후에 우리 아이를 사랑하는 자녀를 만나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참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낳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한 기간 동안, 잉, 잉태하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기도하면서 자녀를 기다리는 것이죠. 왜? 해산의 고통보다 아이를 만날 소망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고통이 얼마나 크다 할지라도 주를 만날 소망의 기쁨, 그 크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을 수가 있고 인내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소망에 눈 뜬 사람들은 마지막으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소망 있는 자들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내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기 때문에 이 기도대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응답하시고 내 기도보다 더 풍성하게 부으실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기도하는 만큼, 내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도를 멈출 수가 있습니까? 이 기도가 축복의 통로인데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고 날마다 주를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소망의 눈을 뜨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큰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 소망의 눈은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소망의 눈을 뜨게 되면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왜 마음이 흔들립니까? 왜 시험에 듭니까? 소망의 눈을 떴기 때문에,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이죠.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히 하늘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소망의 눈을 뜨게 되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광야의 삶에서도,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이 광야 이후에 뭐가 있습니까? 가난이 있습니다. 광야를 지난 이후에 천국이 있는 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광야를 견디는 것이지, 광야가 내 삶의 끝이라면 좌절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결코 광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은 부활의 소망입니다. 그 소망은 영생의 소망이며 그 소망은 천국의 소망인 것이죠. 우리는 그 소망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 소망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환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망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은 결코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그 소망을 꽃피게 하시고 그 소망을 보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주님 우리에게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소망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소망에 눈 자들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소망의 눈을 뜨게 되면 우리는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이게 소망에 눈뜬 자의 고백입니다. 지금 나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은 누구를 보는 것입니까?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 저 천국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지금 부족함이 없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천국의 소망이 나의 소망임을 믿을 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푸르러 보이지만 가을이 되면 시들어버립니다. 물가처럼 보이지만 가뭄이 오면 그 물은 말라버리는 것이죠. 영원한 푸른 풀밭, 영원한 쉴만한 물가는 하늘에 주님이 예비하신 그 천국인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주님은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땅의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찾는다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미 그 풀밭을, 그 물가를 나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곳을 향해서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보는 것이 소망의 눈입니다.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보시고 환난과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이 예비하신 천국을 바라볼 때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과 우리 하루하루는 감사와 기쁨과 찬양이 넘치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그 소망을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환경이라 할지라도 그 소망이 나를 이끌어가서 그 소망을 전하는 것이 바로 새생명 전도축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새생명 전도축제는 소망의 축제입니다. 소망이 넘치는 것이죠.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나누고 그 기쁨을 함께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